반갑습니다. 밥입니다. 어, 오늘은 스타트업 기업 가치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아주 간략하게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상장 주식, 우리가 흔히 어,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주식을 거래할 때도 어, 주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식의 가격이 차트로 만들어지잖아요. 어, 이때 주가가 형성되는 기준은 어, 누군가가 팔고 누군가가 어, 사고 어, 이 거래가 이루어질 때 주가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가고 팔려는 사람이 많으면 조금이라도 더 빨리 팔기 위해서 점점점 주식 가격을 내리니까 주가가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이렇게 거래가 체결될 때 주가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주가는 과연 이 기업의 정확한 가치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주가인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 주가 같은 경우는 뭐 차트로 그리고 숫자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느 정도 신뢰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기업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가치를 평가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좋은 이런 사업 모델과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데 주가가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경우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뭐 가치 투자를 한다고 뭐 이야기하기도 하고 낮은 가격에 사서 어, 주가가 적정 주가가 됐을 때 판다거나 뭐 그렇게도 이제 투자를 하잖아요. 음. 어, 근데 어, 핵심은 어, 주가와 기업의 가치가 정확하게 매칭되는 상태를 어, 우리가 과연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굉장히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상장 주식, 그러니까 우리가 코스닥, 코스피에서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주가가 실시간으로 매겨집니다. 왜냐하면 거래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사고 파는 그런 어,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계속 주가가 매겨지죠. 근데 우리가 하는 이 스타트업 투자의 경우에는 비상장 주식입니다. 코스닥이나 코스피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주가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긴 텀을 갖고 주가가 만들어집니다.
스타트업의 기업 가치, 주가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스타트업의 이사회에서 주식의 가격을 결정합니다. 아, 이 정도 적절할 것 같은데, 그리고 추가로 어, 초기 스타트업은 뭐 회계평가까지 받지는 않지만 어, 약간 기업 가치가 조금 이렇게 몇백억 단위로 넘어가게 되고 하면은 회계법인에서 가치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객관성을 입증하는 그런 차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주식 가격을 이제 회사에서 결정하는 거죠. 음. 그리고 나서 회계법인에서 평가를 받아서 어느 정도 매칭을 시킵니다. 그리고 투자자에게 투자 검토 시에 주식의 가격을 제안을 합니다. 음. 어, 그리고 나서 다음 단계는 투자자와 스타트업이 주식의 가격을 논의합니다. 그리고 최종 결정하고요. 그리고 투자금을 입금하게 되면 어, 이 기업의 주가가 확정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투자금이 입금이 돼야 앞에서 봤듯이 거래가 형성되는 거잖아요. 음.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스타트업이나 회계법인에서 주가를 말도 안 되게 높게 잡으면 어떡하냐. 어, 그러면 어, 삼 번 과정에서 주식의 가격을 논의할 때 투자자와 어, 거래할 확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이 회사는 이 정도 기업 가치를 우리는 생각하는데 아, 너희가 제시한 것은 너무 높다. 그래서 우린 투자하지 않겠다. 보통 이런 반응들이 오게 되면 당연히 이 스타트업 이사회와 회계법인은 가치평가를 다시 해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이 일방적으로 어, 주가를 올릴 수는 없습니다. 스타트업의 가치, 즉 주식, 어, 주식의 가격, 뭐 스타트업의 가치라고 하면 우리가 시총, 시가총액 이런 뭐 상장 주식에서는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뭐 시가총액이 몇천억이다. 음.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기업 가치라고 하고 또는 저번 시간에 들었던 pre-money value라고 합니다. 어, 보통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요 가이드 안에서 이 가치가 대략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면 거의 맞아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어, 아이디어만 갖고 있는 스타트업이고 실제로 어떤 어, 되게 간략한 기능을 할 수 있는 서비스조차 없다 할 경우에 이 회사는 십억 미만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칠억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칠억짜리 회사인 겁니다. 어, 그 말은 뭐냐면 칠억을 우리가 투자하면 그 회사를 전부 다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이십억 미만 정도 되는 스타트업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아이디어와 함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팀원 그리고 조직을 갖춘 스타트업이고요. 미완성이지만 어느 정도 개발을 해둔 상태의 스타트업이 이십억 미만입니다. 어, 삼십억에서 오십억 정도 사이에서 가치를 만드는 스타트업은 시장에서 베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상태의 스타트업입니다. 추가로 성과가 일부 만들어지고 있고 팀 구성이 좋은 경우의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팀이 이렇게 업무가 돌아가는 게 눈에 보이는 거죠. 음, 각 파트의 업무들이 이제 척척척 있고, 뭐 디자이너도 있고, 개발자도 있고, 음, 마케터도 있고. 어, 백억 전후의 경우에는 고성장 케이피아이를 만들고 있는 경우, 케이피아이라고 하면은 핵심 성과 지표를 뜻합니다. Key Performance Indicator. 음, 그래서 그 핵심 성과 지표라는 것은 뭐냐면 이 스타트업은 앱 사업을 하는데 앱의 유저가 매달 몇 명씩 유입되고 있고 어, 그 증가, 유입되는 그 인원수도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성장하고 있다. 고성장하고 있다. 어, 단순히 이제 시장에 서비스를 내놓은 것뿐만 아니라 그 시장에서 반응이 막 오는 거죠. 그럼 이 스타트업은 백억 전후에 스타트업 기업 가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추가로 팀 구성이 좋고 창업자의 경영 역량이 뛰어난 경우, 그리고 독보적 기술력을 구현하고 서비스에 도입된 경우, 뭐 특허가 이제 출원된 것뿐만 아니라 등록도 돼서 어떤 그런 지, 지식 재산도 갖고 있고 기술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엔젤이나 Pre-A 투자를 이미 유치한 스타트업의 경우, 예, 백억 전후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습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백억짜리 대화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백억짜리 대화는 제가 쓴 책입니다. 참고로. 음. 어, 스타트업의 기업 가치를 산정할 때 대략 요 안에서 이제 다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스타트업은 재무로 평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다 적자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채가 많고요. 어, 그렇지만 어, 성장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발생시키고 어, 그렇게 됐을 경우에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스타트업 투자라는 것은 아직까지 어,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적자인 상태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재무적인 어떤 가치 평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회사의 이제 성장성이나 창업가나 팀의 역량, 그리고 어, 베타 버전, 그러니까 베타 버전이라는 것은 완벽한 기능의 서비스는 아니지만 어, 일부 기능을 가진 그런 서비스 또는 제품을 우리가 시장에 출시를 하고 고객 반응을 이제 읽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어, 그것을 이제 자산으로 이제 우리가 인정을 하고 어, 기업 가치를 뭐 한 이 정도로 잡고 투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장 주식 같은 경우도 어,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이 거래가 맞아야 주가가 형성되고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회사가 이제 주가를 이제 제안을 하고 투자자가 그걸 받아들여서 어떤 합의점이 이루어졌을 때, 그리고 투자가 됐을 때, 그때 주가가 형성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투자자가 봤을 때 터무니없다 하면 어, 거래가 안 되고 주가가 형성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음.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본질적인 부분은 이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검토하고 있는 열 개의 기업이 거의 다 이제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음. 어, 다음번에는 어, 투자 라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스타트업 기업가치 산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이런 내용은 어, 프로페셔널한 기관 투자자들도 다 어떤 이런 형태로 어떻게 보면 이제 주관적이지만 어, 다 기업 가치를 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